미아 등장! 오래 기다렸지?
너냐?
험상궂은 아저씨들이 몰려와요.
하! 최하급 능력자 주제.
싸워볼만 하겠군.
내가 쓰러지다니.
죽기 싫어.
모두 물러나요.
엄마 보고 싶어. 도와주세요. 큰일 났어요.
사일런트 나이트! 이제야 조용해졌군요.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저항하지 마세요.
나대지 마라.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난 도망갈 거예요.
결착을 지을 때다.
이러다 죽겠는걸.
두고 보자고요. 아프지만 견뎌볼래요.
이 흉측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작은 소녀가 두렵기라도? 적색 경보. 본진이 위험합니다. 가까이 오지 말아요.
내가 왔다. 너희를 밟아줄.
술래잡기 시작이야.
이쪽으로 와주세요. 준비됐나요?
청소 시간.
이쪽이다! 그쪽입니까?
뽀뽀, 비켜나세요.
청소 시간.
엘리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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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선물이다. 뭐 이런 걸? 고맙네.
잠깐 화장 좀 고치고. 어디 가시나요? 화장할 시간은 줄래?
드래곤 프레스! 오, 제법인데!
오, 타임!
이제 그만 괴롭혀!
높이 높이! 우산착! 우! 신난다!
좋아, 잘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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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어이쿠!
저런.
초과능력 확인. 정신이 혼미합니다. 소녀, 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잡았어요.
와, 대단한데?
인과응보이옵니다.
혼자만 즐기다니.
이 맛이지.
인정할 수밖에 없군.
돌리자.
고맙다, 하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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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붕붕.
외부인의 참전?
떨어뜨릴 준비가 됐어. 머리 위를 조심하라고.
데몬 파이어!
짱인데?
정신이, 정신이.
이러다 박살나겠는데요?
좋아, 좋아.
마음을 차분히 먹도록 해요. 어지러워.
이렇게 사라지는구나.